희진아 일로 와봐. 지금 여기가 도리가 트이잖아. 이 블록 앞에 여기 지금 보니까 그럼 여기가 지금 그 블루시안하고 피오레 그리고 여기가 지금 5천 애들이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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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하세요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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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임대판, 임대 태반. 근데 지금 여기가 국가정원이야.
응, 응, 응,
그러면 지금 우리가 확실히 아는 거는 얘네는 지금 이쪽으로 움직일 그게 좀 있잖아.
응, 응.
그리고 원래는 지금 오천지구 애들이 거의 다 여기에 신축이 없었고 분양이 없다 보니까 얘네가 신대로 다 갔고.
다는 아니, 이제 신대로 갔는데 반반이지. 그러니까 신대 쪽으로 가는 애들 절반이고, 그다음에 이때 당시에 했을 때 한양 수자인이 이제 막 비와 이런 게 있었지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럼 한양이랑 이렇게 있었지.
맞아. 그러면 얘네들은 종합이네.
대신에 그렇지.
천지 빛깔이.
그렇지.
그러면
여기에서 신대 쪽으로 간 애들이 20, 그때 이제 이때 당시에 후반 2차 분양했었잖아요. 임대 분양.
그렇지, 그렇지.
그걸 팔고 34평으로 이제 다 갈아탄 거죠.
그거 팔고 다 글로 갔지. 그지, 그지.
응, 응.
근데 지금 삼지구를 모르겠단 말이야. 얘네는 안 움직였지.
안 움직였어요. 움직이진 않았고.
근데 우리가 신대 계약하고 했을 때랑 옛날에 신대 있을 때 삼지구 인적사항 거의 본 적이 없어.
그렇지. 응. 없어요.
그러니까 이 안에서 얘네는 여기 안에서 이렇게 움직인 거.
아니, 안에서 돌았어요, 여기는. 맞아요. 세영이 블루시안으로 갔고, 블루시안에서 큰 평수로 간다 그러면, 그렇지.
그러니까 살기가 너무 좋다고 느끼니까.
피오레로 이제 넓은 평수로 그렇게 갈아탔어요.
그리고 여기는 공무원들이 많이 살아. 선생들이.
선생님들.
그 학교가 있으니까 좀 그런 부분도 있고.
음, 음, 음.
조용하게 사실 분들이 여기를 좋아하는데 이번에 얘네가 지금 이 다리가 생김으로 인해서 지금 20년 다 됐잖아. 넘었나? 한 이 정도 되면 얘네가 이거를 나는 옮길 것 같거든. 서서히.
그때 그 뭐지? 우리가 그 첫날에 가서 내가 막 물어봤었잖아, 손님들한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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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게 어디 사세요? 그랬더니 연양 3지구, 오천지구 이런 분들이 많으셨거든요. 보시는 분들은.
응, 응,
근데 연양 3지구에서 피오레 사시는 분들이 여기 큰 평수로 갈아타고 싶어 하시는 분도 있었고, 그리고 피오레 큰 평수에 사시는 분들이 이제 자식들 다 나가니까, 다 나가고 나니까 34평 신축으로 갈아타고 싶어서 왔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
응, 응. 응. 그러지. 이제 20년 됐으면 20년 살았잖아.
음, 음. 정확한 거는 연양 3지구 쪽에서 이쪽으로 보고 있는 건 맞아요. 왜냐면 이쪽이 봤을 때
근데 얘네들이 연양 삼지구 애들은 신대를 잘 안 간다는 거지.
그죠? 왜냐면 여기가 동천이랑 가깝잖아요. 어찌 보면. 음,
그리고 왜 오천지구에서 이동을 많았냐면 많을 수밖에 없고 얘네가 자기 동네로 이동도 하지만 다른 데도 이동할 가능성이 있는 애들이 왜 오천지구냐면 얘네가 처음에 임대했을 때 임대 분양했을 때 천지 빛깔에서 들어갔잖아 여기.
네. 음, 음, 음. 네, 다 많이 들어갔죠.
그러니까 다른 데 살던 애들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네들은 여기 가까이도 살아도 되고 멀리도 가도 되고 그런 게 되는 것 같거든.
음, 음, 네.
오천 애들 임대 애들 특징이.
네네네.
그러니까 막 조례동 살다가 금당 살다가 임대 아파트 좋아가지고 막 온 천지 빛깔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혼자 천지 빛깔로 또 나갈 수 있는 애들이야.
음,
근데 우선 이 수요가 오천지구 애들이 지금 관심 있게 보는 것 같기는 한데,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순천에 지금 공원 너무 많잖아.
네. 네, 네, 네.
솔직히 나가면 공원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. 근데 국가정원은 틀리는 것 같기는 해. 이 지금 관광 단지 있잖아.
네.
관광 이렇게 해놓은 거 있잖아. 이 공원.
음, 음.
근데 이 지금 국가정원에 지금 상업시설이 없잖아.
없어요.
그래서 전부 다 여기서 구경하고 여수에서 밥을 먹고 여수에서 잠을 자고 간단 말이야.
그죠?
근데 지금 여기 지금 이 블록 앞에 여기 상업시설.
상업시설. 음,
여기가 좀 뭔가가 큰 메리트가 있을 것 같거든.
음.
왜냐면 여기서 구경을 하고 여기 앞에 있는 상권들을 같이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수요 자체가 임대가 잘 나가고
네.
그 말에 동의를 하는 게 오천지구가 상권이 있잖아요.
잘 되잖아. 나름 잘 되잖아.
여기서 나름 잘 돼요. 아, 죽지를 않잖아.
신대보다도 잘 된다고 하잖아.
예.
장사가.
그러니까 그 말에 동의를 하는 거야.
그렇지.
나는 어. 근데 여기 바로 앞에 상권이 형성이 돼버리면 여기에서 보고 뭐 저녁 먹고 그러겠지.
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게 온 천지 천지 빛깔이에 지금 산이고 뭐 물이고 다 건다고 쳐도 한다는 거지.
음. 최근에 그것도 있었어요. 남양유튼.
그렇지. 우리 휴톤 사람들이 많이 이동한다잖아.
예, 많이 이동해요.
그러니까 장사를 안 할 수도 없고. 그러니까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는 건데 우선은 이게 지금 분양이 다 될 것 같지는 않아.
음,
당장은. 왜냐 34평이 좋게 빠졌다는 얘기도 있기 때문에 34평이 좋기는 하지.
음, 음,
얘네가 미는 거는 어쨌든 간에 제일 세대수가 제일 많은 거 지금 34평 밀고 있는 거잖아. 자이에서는.
예, 예,
큰 평수는 지금 아예 그런 미분양 각을 좀 살짝 생각하기는 해.
음, 음.
근데 지금 34평이 만약에 다른 평수는 그렇다 쳐도 34평이 만약에 어떤 수요로 인해서 완판이 된다 그러면 진짜 우리는.